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. 자, 오늘도 Omnifactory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. 자, 저번 시간에 요 녀석 어, Micro Miner Tier three 요거를 만들어 가지고 그 Microverse에 좀 보내보려고 그랬었는데 요 녀석 gemstone 센서를 만들지 못해 가지고요. 어, 보낼 수가 없었죠. 그런데 이 탭이 하나 더 있네요. <laughs> 그래서 basic quantum chest만 집어넣었어도 보낼 수는 있었군요. 어, 좋습니다. 근데 rutile 정도만 얻을만 하지 나머지는 어, 모르겠어요. Cetus quartz 정도도 얻을만 한가요? <laughs> 아무튼 요거는 다음에 한번 보내보도록 하고요. 저번에 요거 gemstone 센서 여기서 이제 필요한 이 osmium rod를 얻을 수가 없어 가지고 어, 못 보내고 종료를 했었는데 오늘 이거 osmium rod 한번 만들어 보려고 했었죠. 그래서 요거 어, 한번 얻어보도록 합시다. 이 오스뮴을 좀 얻기 위해서요, 이 녀석을 준비를 했습니다. <laughs> Micro Miner Tier four를 준비를 했어요. 그래서 얘를 한번 만들어 가지고 이제 보내면은 이리듐이랑 오스뮴을 얻을 수가 있을 거예요. 좋아요. 이렇게 준비는 해놨습니다. Signalum heavy plating, 그 다음에 뭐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Rain Burst mining laser, 뭐 요런 것들, 그 다음에 뭐 요 정도가 새로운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녀석, 이 녀석은 이제 어, Quantum Eye를 이용을 해서 만드는 건데, 음, 아마 basic quantum 세트 말고 advanced quantum chest나 뭐 이런 거 만드는 데 들어가는 걸 거예요. 이게 아마 어, 예전에 이거 한번 만들려고 했다가 못 만들었었죠. <laughs> 좋습니다. 자, 요거 한번 만들어 가지고요, 어, 보내볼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할게요. 요거 어, 좋아요. 이렇게 만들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얘를 보내기 위해서 새로운 이, 어, Medium Microverse Projector라는 거, 얘가 좀 필요하기 때문에 요거 한번 만들어 가지고 어, 설치를 해 보도록 합시다. <laughs> 그래야지 이제 보낼 수가 있어요. 그, 이 Tier four부터는 신기하게 또 그 로켓 연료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요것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뭐 댄, dense oil sand 얘 같은 거는 지금 필요한 게 아니고요. 제가 지금 필요한 거는 요 녀석이죠. Osmium ore랑 iridium ore를 얻을 수 있는 이 Medium Microverse Projector, 얘가 좀 필요하기 때문에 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어디다가 설치를 하는 게 좋을까요? 음, 여기다가, 여기다가 좀 설치를 할까요? <laughs> 자, 여기다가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이 선에 맞춰 가지고 이렇게 쭉, 어, 나중에 더 큰 것도 설치를 해야 될 수도 있고요. 이 작은 걸 이쪽으로 좀 옮겨와서 설치를 해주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, 어, 일단 세 칸 비워놓고 하도록 할까요? <laughs> 좋아요. 세 칸을 비워봅시다. 다이아몬드 블록으로 일단 표 마킹을 할까요? 딱 맞춰서 설치를 하는 게 좋겠죠? 하나, 둘, 셋 띄고 여기서부터 설치를 하면 될 것 같아요. 좋아요. 설치를 해봅시다. 음, 우선은 일단 바닥부터 봐야겠죠? 바닥부터 보면은, 어, 오 곱하기 <laughs> 오 곱하기 오로 설치를 하면 되고요. 앞에가 이제 아이템 input, 뒤에가, 어, 아이템 아웃풋과 그 다음에 그 에너지 인풋이 들어가는군요. 좋습니다. 이렇게 설치를 해보도록 하죠. 자, 우선은 얘부터 깔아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깔아주고요. 자, 그 다음에 한 칸 더 깔아주고 이렇게, 아, 요런 식으로 깔아주면 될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자, 요렇게. 음, 좋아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아이템 아웃풋과 그, 어, 다른 뭐, 어? 아이템 잠깐만. 어, 뭐가 잘못 보고 있는 것 같은데? 아하, 좋아요. 여기 두 칸 뗐어야 되군요. 한 칸 더 뗍시다. 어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몇 칸을 더 떼는 거야? <laughs> 자, 설치 하나 해주고요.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, 어, 컨트롤러, 그 다음에 필요한 게 아이템 input, 여기는 아웃풋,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에너지 input, 이렇게 설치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좋아요. 자, 그 다음 층 이제 한번 보도록 할까요? 다음 층은, 어, Block of Diamond Purple Space라고 돼 있는 거, 어, 요거 바꿔서 써야 될 것 같은데, 에, 몇 개나 바꿔야 될까요? <laughs> 자, 좋아요. 바꿔주도록 합시다. 아마 조금 바꿔줘야 될 거예요. 어, 요거는 그 어디니? 어, 인벤토리에 왜 chisel이 없죠? Chisel 하나 꺼내야겠네요. Chisel 가지고 바꿔서 사용을 하면 되는 건데 인벤토리에 chisel이 없네요. 어. <laughs> 자, chisel 검색을 해주고요. Chisel 하나 꺼내주도록 합시다. 요 녀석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좋아요. 자, 요걸 해서 purple, purple space, 얘가, 얘가 맞는 것 같네요. 얘로 바꿔주도록 하고요. 얘를 이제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좋아요. 자, 요거는 아홉 개 깔아주고요. 그 다음에 유리, 아, 이 녀석이 필요할 것 같네요. 좋습니다. 이렇게 해주고 설치를 해주도록 하죠. 자, 이렇게 유리도 깔아주고요. <laughs> 자, 이 다음 층은 아마 똑같, 뭐야? 어? 이 유리 이 유리 <laughs> 지나갈 수가 있는 유리네요. 좋습니다. 자, 다음 층도 봅시다. 아마 이 다음 층은 가운데에 퀀텀 프로세서만 들어가는 거 빼고는 다 똑같을 거예요. 좋아요. 요거 가운데 먼저 하나 박아주고요. 짠. 그 다음에 이 녀석을 이용을 해서 <laughs> 자, 잘 쌓아주면 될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쌓아주고요. 또 쌓아주고요. 얘도 마찬가지로 쌓아주도록 합시다. 좋아요. 한 층 더 올리고요. 아, 머리가 닿잖아. <laughs> 자, 요걸로 막아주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도 쌓아주도록 하죠. 이렇게 쌓아주고, 아마 이제 마지막 층만 쌓으면 되겠죠. 어, 봅시다. 위에다가 요거 하나, 둘, 셋, 네 개 요거만 넣어주면 되겠네요. 벤트라고 하는 거 요거 넣어주고요. 하나, 둘, 아, 아, 요, 여기 아닌데. <laughs> 자, 여기, 여기, 여기 쌓아주고요. 이제 casing으로 다 마무리를 해주면 되겠네요. 좋습니다. 이렇게 해주도록 하죠. 어, 그러면은 다 설치가 완료가 되겠죠. 자, 이런 식으로 설치가 완료가 되면 색깔이 변하죠. 어, 좋아요. 아주 설치가 잘 됐나 보군요. 좋습니다. 자, 여기에다가 이제, 어, 전력을 공급을 해야 되는데, 밑에서 땡겨와서 전력을 공급을 하기에는 어, 지금 conduit을 좀 다 교체를 할 필요가 있어가지고 그것까지는 좀 안 될 것 같고, 엔더 아이오의 그 녀석 사용을 해보도록 하죠. 몇 개 더 만들어 놓은 게 있던가요? 엔더 아이오에 어, 더 만들어 놓은 게 없나요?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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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네요. 이 녀석 어, Dimensional Transceiver 얘를 좀 이용을 하도록 합시다. 그 다음에 이제 어, 요것도 하나 있어야겠죠. Capacitor. 좋습니다. 요걸 가지고 설치를 해보도록 하죠. 자, 여기다가 놓고요. 그 다음에 어, 어, 이 녀석 capacitor 집어넣고요. <laughs> 그 다음에 전력을 땡겨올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도록 하죠. 아, send가 아니라 리시버. 얘는 지워버리고요. 좋아요. 그러면은 전력을 공급을 해주고 있었을 거고요. 어, 좋습니다. 아이템이 이제 나오도록 하면 되겠죠. 자, 좋아요. 이제 요걸 돌릴 때 필요한 것들 좀 넣어주면 될 텐데, 우선은 얘랑 얘랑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 필요한 거는 Wither. 어, Wither가 필요하죠. Wither 같은 경우에는 지하에다가 뽑아놨습니다. 그 요 녀석 있잖아요. 어, <laughs> Wither 데이터 모듈에서 나오는 Wither meta, 얘를 이용해 가지고 Wither를 뽑아놨어요. Wither realm 데이터가 필요하기 때문에 요거 사용을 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네 개만 집어넣으면은 이리듐이랑 오스뮴을 꺼내줄 수가 있을 겁니다. 좋아요. 올라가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아이고 아이고. 자, 한 칸 더 올라가서 여기다가 이제 Wither 네 개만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잖아요. 한번 넣어보도록 하죠. 셋, 네 개 넣어주면은 작동을 잘 넣지 않나요? <laughs> 어, 뭐가 덜 들어갔나요? 봅시다. 일단 아, 페트로티움 가루가 덜 들어갔군요. 페트로티움 가루는 아마도 어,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. 백 개 만들어라고 시켜봅시다. 요거 백 개 만들어 가지고 어, 바로 뽑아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페트로티움 가루 백 개가 아니라 한 세트 나오면은 들고 가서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겠죠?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집어넣으면 바로 작동을 하게 되는군요. 어, 속도가 생각보다는 느리네요. <laughs> Tier가 아니라 그 small, 어, 이 녀석 뭐죠? 어, Small Microverse Projector는 이것보다는 빨랐었던 것 같은데 <laughs> 확실히 커지니까 조금 오래 걸리나 보군요. 좋습니다. 자, 작업을 마쳤고요. 요렇게 되면은, 어, 이렇게 이리듐과 그 다음에 오스뮴을 얻을 수가 있네요. 좋습니다. 이 이리듐을 가공을 해도 오스뮴이 나오고요. 그냥 오스뮴을 가공을 해도 될 텐데 봅시다. 어떤 게 저한테 잘 맞는지. <laughs> 자, 그냥 오스뮴을, 어, 가공을 좀 해보도록 하죠. 좋습니다. 요거 그냥 갈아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네요. 좋아요. 요거 한번 가공을 해가지고 로드 만들어서 오늘 필요한 거 만들어서 한번 자, tier three도 한번 보내보도록 합시다. 좋아요. <laughs> 그 뭘로 보내는 게 좋을까요? Tier three. 얘로 보내면은 일단은 골드랑 실버, 그 다음에 루비, 다이아몬드, 그 다음에 에메랄드까지 조금 얻을 수가 있는 것 같고요. 이, 이걸로 보내면은 이제, 어, Certus quartz, 그 다음에 rutile 정도 얻을 수가 있을 것 같네요. 뭐 다른 것들은 텅스턴은 지금 무한으로 만들고 있는 거고, 다른 것들은 크게 메리트를 못 느낄 것 같, 같아요. 어. <laughs> 음, 이 녀석이나 그냥 보내보죠. 뭐 저번에 이거 보내려고 마음을 먹었었던 것도 있고 하니까 요걸로 만들어서 보내보도록 합시다. 자, 오스뮴 나왔나요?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. 오스뮴이, 아하, 자, 아직 삼, 삼십이 개밖에 안 나왔, 아, 열여섯 개 갈았죠, 참. <laughs> 자, 요거를 한 번 더 갈아서 그냥 사용을 할까요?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? 요거에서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면은, 아, 공정은 이게 더 간단할 것 같아서 요걸로 하도록 합시다. 한 번 더 갈고요. 그러면 나오는 걸 이제 그냥 저기다가 돌려서 사용을 하면 되겠죠. 좋아요. 어서 다 갈아주세요. 빠르게. <laughs> 자, 오스뮴 나왔는지 보고요. 어, 삼십이 개 나오면 다 나오는 거죠. 좋습니다. 일, 이. 좋아요. 다 나왔네요. 자, 요거 가지고 가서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어, 가공, 삼 차 가공인가요? <laughs> 삼 차 가공을 해주면 오스뮴 더스트가 나오는데, 요거를 이제 blast furnace에다가 어, 넣어야 되기 때문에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아, 오스뮴 얘를 이제 blast furnace에 넣어가지고요, 구워서 사용을 하는 거죠. 얘를 굽고요. 그 다음에 hot osmium ingot을 한 번 더 어, vacuum freezer에다가 집어넣어서 냉각을 시켜서 사용을 하면 되겠죠. 좋습니다. 얘를 이제 집어넣어 보도록 하죠. 어, 아, 이게 아니고 이쪽도 아니고, 어, 그냥 가서 집어넣는 게 빠를 것 같기도 하다. <laughs> 자, 좋아요. 어, 봅시다. 어디가 있나요? 여기가 이제 vacuum freezer죠. 여기다가 요거 넣고요. 그 다음에 좀 한가해 보이는 곳에다가 요걸 넣어주도록 합시다. 어, 좋아요. Hot osmium ingot을 이제 등록을 했으니까 만들 수 있는지 봅시다. 어, 또 안 만들어지면은 <laughs> 어, 몇 가지 좀 수정을 해야겠죠. 열 개만 우선 만들어 보도록 하실까요? 좋아요. 제작 상황 보면은 이제 잘 만들어지고 있는지 확인이 가능하겠죠. 음, 얘가 이제 숫자가 떨어지면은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고, 안 떨어지면은, 어, 어, 뭔가 문제가 생겼다는 거겠죠. 좋습니다. <laughs> 근데 이거를 만들어라고 했는데 제작이 뜨는 걸 봐서 부족하다고 뜨는 게 아니라, 어, 잘 만들어질 것 같긴 하네요. 좋습니다. 이거 왜 이렇게 늦게 만들어지는 거죠? 확인을 좀 해볼까요? 자, 우선은 여기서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, 어우, 엄청나게 느리군요. 음, <laughs> 왜 이렇게 느린 거야, 근데? 좋아요. 요거 만들어지면은 바로 사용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저거 생산이 되면은 다시, 어, 계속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자, 오스뮴 하나 만들어졌어요. 와, 저거 뒤에 여-, 전력 공급하는 걸 조금 바꾸든지 해야지 너무 느려요. <laughs> 좋아요. 일단은 오스뮴 만든 거 가지고 가서, 어, 로드로 바꿔줘야겠죠. 얘 로드로 아마 바꾸는 게 조금, 어, 전력을 많이 먹나요? 안 먹나요?
봅시다. 어, 이건가요? 어, 많이 먹진 않네요. 근데 어, <laughs> 이거 만드는 데는 이렇게 많이 먹는데 가공하는 데는 그렇게 전력을 많이 소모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로드 만들었고요. 이제 센서 만들어서 어, 써봅시다. 어, <laughs> 드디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자, 우선 만들어야 되는 게 요거에서 이 센서, 이 녀석을 만들었어야 됐죠. 요거 하나 만들어 주고요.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필요한 게, 어, 요거, 요거는 만들었던가요? 하나 만들었었던 것 같기도 하고, 기, 기억이 가물가물하네요. 좋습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이렇게 해주면은 되나요? 아, 안 되나요? 아, 안 만들었었네요. <laughs> 자, 요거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. 여기 안에 들어가는 게 무슨 로드가 들어가는 거죠? 이건 또? 크흠, 좋아요. 아니, 아니, 뭐 하는 거야. <laughs> 자, 아, 이게 아니고요. 어, 어, 좋아요. 플래티넘 로드가 들어가네요. 플래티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많이 있을 겁니다. 여기 있죠? 얘를, 어, 한 열여섯 개 정도 로드로 바꿔주면은 나중에 사용하는데 크게 문제는 없겠죠? 아마도. <laughs> 좋아요. 이렇게 집어넣어주고, 어, 만들어 봅시다. 그러면은, 어, 아마 쉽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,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요거 하나 만들어 주고요. 얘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요거 하나 만들어 주고, 어, optical 센서를 가지고 이제 필요했던 이 녀석을 만들어 주면 될 것 같은데, tungsten steel, 아, 텅스턴 뭐였죠? Carbide plate가 없네요. <laughs> 왜 없지? 음, tungsten carbide plate가 없기 때문에 얘도 플레이트를 좀 만들어 줄 필요가 있겠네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거 전력 많이 먹어서 플레이트로 만들어 드네요. 그걸 확인을 일단 좀 합시다. 아, 그거는 아닌 것 같죠? 어, 좋아요. 굉장히 빠른 속도로 만들어 줄 것 같네요. 자, 여기다가 집어넣으면은 플레이트로 바꿔줄 거고요. 어, 작동을 하고 있군요. 좋습니다. 바로 한번 만들어 볼 수 있겠네요. 좋아요. 자, 자, 우선은 요거부터, 어, gemstone 센서 드디어 만들었어요. 좋아요. 요거랑 이제 넣어줘야 되는 게 아까 그거 <laughs> 어, 왜 집어넣어 버렸지? 자, 요거 퀀텀 플럭스 얘를 좀 꺼냅시다. 어, 퀀텀 플럭스 네 개 꺼내주고, 그 다음에 아마 로켓 연료를 집어넣어준 드럼이 있을 거예요. 어, 로켓 연료가 들어있는 드럼을 꺼내가지고 한번 돌려봅시다. 어, 연료가 부족해서 돌아가지 않지는 않겠죠? <laughs> 좋아요. 여기다가 이거 세 개 집어넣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연료가 텅텅 비어 있으니까 연료만 주입을 좀 해주면 될 것 같네요. 그러면은 어, 이렇게 돌아갑니다. 좋아요. 드디어 <laughs> 어, 이틀에 걸쳐서 어, not energy, 응? <laughs> 에너지가 부족하다고요? 어째서죠? 아, 돌아가다가 부족한가요? 이런. <laughs> 아, 좋아요. 그러면 여기다가도 그 에너지, 에너지를 넣어줄 수 있도록 세팅을 합시다. 어, <laughs> 마침 하나가 남죠. 음, 엔더 아이오에서, 아, 어딨죠? 어딨죠? 여기 있다. Dimensional Transceiver 요거 하나 쓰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요거 <laughs> 하나 더 꺼내주도록 하죠. 좋습니다. 어, 자, 떼버리고요. 자, 이거를 여기다 설치를 해줄 거예요. 좋아요. 그 다음에 집어넣어 주고요. 그 다음에 에너지를 메인에서 리시브 해주도록 합시다. 좋습니다. 그러면은 에너지를 잘 공급을 해주고 있겠죠? 어? 아니, <laughs> 어, 에너지가 왜 부족하죠? 어째, 어째서 안 된다. <laughs> 에너지가 부족하면 안 돼요. 자, 문제를 좀 해결해 가지고 왔습니다. 어, 문제가 이게 아마 통이 작았던 게 문제였던 것 같아요. 에너지 인풋이. 그래서 어, 요거 큰 걸로 바꿨고요. 큰 걸로 바꾸면서 안에 있던 내용물이 다 증발을 했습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다시 준비를 해가지고 왔어요. 이렇게 어, 요거 이제 집어넣으면 아마 작동을 잘 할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집어넣으면은 바로 작동을 하겠죠. 그러면은 뭐 프로세스 잘 올라가면서 어, 만들어 줄 거예요. <laughs> 와, 요거 하려고 어, 이런 고생을 하다니. <laughs> 어, 이거를 에너지가 많이 먹으면은 어, 요것도 바꿔줘야 되나 봐요. 어, 좋습니다. 일단은 작동 잘 하니까 <laughs> 다행이에요. 좋아요. 자, 이렇게 쭉 올라가서 백 퍼센트가 되면은 이제 아이템들 가지고 오겠죠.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백 퍼센트 됐고요. 이렇게 해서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었네요. 음, 일단 뭐 루비, 다이아몬드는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고, 에메랄드 또 크게 의미가 없네요. <laughs> 그러고 보니까 여기에서 얻을 수 있는 것 중에 의미가 있는 게 없군요. 음, 좋아요. <laughs> 좋습니다. 자, 오늘은 Microverse 두 개를 좀 돌려봤네요. Tier 포를 돌리려고 이 medium micro 어, 버스 projector 얘도 만들어 보고요. 그 다음에 tier 쓰리 저번에 만들어 놨던 것도 조금, 어, 돌려봤습니다. 좋아요. <laughs> 좋습니다.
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. 그럼 안녕!